윈터 윈터 칼이나 가자. 나 윈터로 바꿨어. 방 올렸어. 안녕하세요.
응. 와, 에스파다.
안녕하세요.
에스파다.
윈터입니다.
아, 씨발라.
진짜 족같다.
았다. 담배 한 대 피고 했다. 저 닉네임 똑같아요.
네. 잠시만요.
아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
잠시만요.
아씨, 집에 꼬르시네, 진짜.
초대드렸어요.
윈턴이 없고, 씨발, 뭐, 각시탈밖에 없네, 미친 더러운.
노래 한번 불러줘요, 윈터 씨.
그 목 디스크 노래, 윗대 하면서. <laughs>
위플래시 위위 위플래시.
어.
어, 어, 와, 씨발, 벽도, 벽, 씨발, 그냥 주먹을 뚫고 싶네, 그냥, 씨발.
콩콩씨 반가워요. 콩콩님? 아니 뭐 게임하러 왔어? 사인 받으러 왔어?
콩콩님? 아, 정말 여기까지 오는 거야? 아우, 진짜.
아 진짜 나 사생팬 너무 싫어하는데 진짜.
어, 언니들, 주책이다.
그러니까.
빨리 레디해.
알았어.
사생, 사생 너무 많아.
콩콩씨 내가 사인해줄게.
진짜.
아 진짜.
<laughs> 어머머, 야, 이거 얼마짜리야? 어? 아이고. <laughs>
나 진짜 원래 이런 짓 안 하는데. 특별히 하트까지?
와, 진짜 콩콩님 축복받았다.
음...
<laughs> 아, 가래, 아, 가래가 좀, 아, <clears throat>
음... 아 콩콩님 뭐야? 콩콩님 나 차단한 거 같은데? 나 저 사람한테 디엠이 안 보내죠. 콩콩님 마이크 켜서.